킹 해볼까? 아니, 내 타격킹 보여줄게. 잡기 안 쓰는 킹 테크 간다. 잡기 샤이닝이랑 자이언트만 쓴다. 이 근본. 아이씨. 아이 커마 씨. 이거 들어가는 거지? 이쯤이지? 아 진짜. 아 뭐야, 왜 1P 2P 바뀌어? 아 늦었다. 아.
쟤 왜 리딩하머예요?
짬사 누나 39개월째 구독 thank you. 에이씨. 짜마. 두 번째 판부터 다르다고? 보여줄게. One two 대시 하단. 오케이, 개겼죠? One two 하단 한 다음에 backdash 기다리기. 그렇지! 이게 패턴이야. 상대를 읽는 패턴. 근데 폴탄 형이 만약 이거 테크 가면은 진짜로 도발할 것 같아. 야, 니 킹이 테크라고? 와, 또 배우들 썼냐? 타격킹? 반응 개빠르죠? 아니, 엘프님 또 오크 캐릭터 들고 왔네? 오크팽? 아, 왜 안 들어가? 이거 원래 들어가는 거 아니에요? 늦었나? 근데 칼같이 입력하고 있었는데. 아, <laughs> aging curve가 아니고요. 머릿속에 aging curve밖에 없지, 단어가. 와, aging curve인가 보다. 별거 다 맞네. 아, 조만간 30이긴 해. 중단이요. 우와, 뭐야! Aging curve가 날 살렸다. 하단 썼어야 되는구나. 실러! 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철권 유저들 철권
이것도 한 번씩 쓰면 좋을 듯. 이거 플러스 몇이에요? 막히면? 막 플러스 0? 병. <laughs> 이렇게 횡도 못 잡는 기술에 모션이 저렇게 좋은데 0이라고? 이래서 킹한테 SSS급 신벽강을 주고. 신벽강이 뭐예요? 66RK? 아, 횡, 아, 씨. <laughs> SSS급 기술. 죄송합니다. 와, 오른손. 오, 나이스. 타격킹이다. 잡기 안 쓰는 킹. 안 죽어요. 안 죽어, 안 죽어?
아, 씨발! 아! <laughs> 으아, 진짜 무서웠다. 씨. Triple S급! Triple S급! 존망. 아, 뭐야, 저게 안 풀려. 님도 못 풀잖음. 이러면 레드가 확정? <laughs> 사람 무한하게 이게 뭐하는 짓이야? 어딜 잡으려고 씨. 안 보이지? 안 보이지? 보이지? 안 보이지? 아, 그렇지!
유튜브로만 보다가 1080 마지막 기념 저 라이브 보러 왔습니다.
아, 천원 감사합니다.
요.
통수 바로 때려야지. 지금 어? 지금 잡기 대전이 중요해? 점수가 더 중요하지? 뭐 다 맞는 줄? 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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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어! 크르릉! 크앙! 아! 이야! 아, 야, 누우면 못 맞추냐? 앉아! 앉아! 질러! 또 질러! 안 맞아! 질러! 살려줘! 크르릉! 와, 씨발! 안면 잡았잖아!
판다 털갈이 중이라 머리 잡히지 않고 털만 뽑힘.
<laughs> 제모 해드렸네? 아, 또 털 뽑았다. 아, 아유, 크로사이. 아, body smash 했잖아. 아, body smash 했잖아! 으아, 진짜, 진짜 내가 이걸 왜 해줘야 돼? Body smash 두 번이.
Goodbye.
살았다, 살았다, 살았다. 살았다, 슈바. 뜨! 하! <laughs> 퀴칼. 아, 나이스. 이렇게 노렸다고 아까도. 아, 아까 잘 안 됐어. 원투 한 번 더 하겠지? 님. 아!
후드에 털난 거 어질어질하다.
참 감사합니다. 랭추상? 근데 랭추님 고 기도하시네. 이건 좀 약간 신기하다. 귀한 경험 아닙니까? 기본 커마 하지 않을까? 그렇죠. 오니 그 상태 그대로. 다행이야. <laughs> 콤보가 좋지 않은데 그냥 기본기로 이기는데요, 이 사람? 자꾸 그렇게 들어오신다면 triple S! 헐, 저거 공중도 못 잡는 쓰레기 기술. 아, 뭐야? 어? 어? 아! <laughs> 빛강발인 줄. 아, 까비 까비 까비. 아쉽다. <laughs> 오, 프리저. 호, 전투력이 고주 3만. 가자. 연속 잡기. 아니. 가자. 연속 잡. 가자. 벽으로 가자. 뭐야 이거 돌려까기. 미친. 으아! 히꾸요. 달려 오빵. 으아! No. 이지 걸려고 하면 시계맹신 돌아주면서 싸대기 피하고 suplex. 풀면 샤이니. 으아! 야, 씨! 억까 그만해! 오호. 감사합니다. 어! 아, 뭐해? 아! <laughs> 이거 왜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면 파워 크래쉬겠지? 어우, 좋아요. 풀었어. 아니, 개뻔뻔하네? 마이너스 프레임에? 집어 던져버려 그냥. 나이스 질러. 어려운 콤보. 측면벽. Good. 앉아! 오케이, 레이지 소모했어. 이득이야, 이득이야.
아하, 걸리셨네요. 가만히 있을 건데. 가자, 승급전! 나 다행이다. 하이 실종 아니야. 아, 하이 실종도 아니지. 하체 실종. 다행히 하체 실종이 아니다. 짬, 짠, 짠, 짬발. 우종? 허친 거지 이렇게? 좋았고. 아, 숙였다. 하지 말걸. Nice combo miss! 거기 저거 대시제 미스 날 때가 좀 있지. 아, 에바죠! 어? 와! 기 날렸다. 아, 밑강벌? 아니, 이게 말이 되냐고! <laughs> 좋아! 어디가? 아, 뭐야! 아, 개억울해. 갑자기 앵글 돌아갔어. 어? 그렇지! 가드 좋아요! 다 막았다, 다 막았다. 예! 막았다고! 깔끔하게 테카프라이. 타격킹도 할 수 있다. 잡기 위주가 아닌 타격킹도 테크풀을 찍을 수 있다.